이번 주부터 나가는 자료라서 매주 내기할 거고, 간단하게 시위부터 말씀드리면은 상장 비상장 주식을 액티브하게 좀 찾아보자라는 취지에서 매주 얘기할 거고요. 제가 이제 시장에 대한 아이디어 간단하게 말씀드리고, 여기에 우리 하우스에서 커버하고 있는 섹터에서 모니터링 아니면 top pick이랄 수도 있는 종목들을 뭐 이렇게 제시해 드립니다. 그래서 주간마다 항상 이것도 실적 시즌이니까 종목 변동성이라든지 이벤트가 있으면 전략과 섹터에서 저희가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그 주 말에 이제 체크를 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뭐 이런 관련된 종목들의 얘기 아니면 이 종목을 통해서 업황을 볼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한 얘기를 드리고, 때에 따라서는 종목을 바꿀 수 있는, 그럼 왜 바꿨는지에 대한 얘기를 드린다면, 최근에 시장에서는 그 종목에 대한 활발한 얘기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료를 통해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비커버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략 차원에서 예를 들어서 LG화학이라는 얘기를 하면 왜 LG화학을 했는지, 아니면 담당을 앞으로 할 분하고 이제 회의를 통해서 조금은 이제 정리랑 정성적으로 좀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, quant적으로는 진짜 quant적으로 봤을 때 이익 모멘텀부터 시작해서 이 종목들이 주간으로 월간으로 움직일 거잖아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에너지가 움직였을 때 S-오일이 더 강하게 간다면 이익 모멘텀이 괜찮은 종목을 좀 sorting해서 보자. 이런 어떤 screening과 추천의 개념으로 매주 업데이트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상장뿐만이 아니라 이 비상장 쪽에 최근에는 뭐 하우스도 외부에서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떤 딜들이 일어나고 있고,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주간으로 아니면 월간으로 갔다 온 종목들에서 간단하게 액티브한 아이디어를 드리고 싶어서 만든 자료라서 조금 더 이제 그 고객과의 얘기를 통해서 디벨롭을 좀 시켜 나가겠습니다. 첫 자료라서 약간의 간단한 소개를 해드렸고요. 이번 주 시장은 결국은 이 차트 하나 저는 계속 올해 내내 얘기를 드릴 것 같아요. 지금 이번 주에 금리를 올리면은 2.5%가 컨센서스입니다. 75bp giant step이 70%가량 예상되어 있기 때문에 2.5%가 갈 것 같고요. 그렇게 되면 연말에 지금 3.5% 됐었던 거하고는 100bp가 남은 거죠. 그러니까 100bp가 남았으니 여전히 힘들다라고 보시는 분들은 시장을 어렵게 보겠지만, 생각해보면 올해 2.5% 오른 시장에서 이제는 100bp밖에 안 남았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. 아이러니하게도 100bp 다 안 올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시장은 이 연말까지의 3.5%, 내년에는 오히려 금리 인하인데 이거는 사실은 pricing을 아직은 못하고 있는 거고, 이 내재금리가 피크를 쳤던 6월 3.7%에선 바닥을 찍었습니다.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더라도 이 할인율, 긴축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 거는 그래도 극단의 할인율은 적용한 거 아니냐.
그래서 그래도 단기 금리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상방도 제한적이지만 하방 역시 여기서 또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적어놨지만 지금부터는 하우스별로 어떻게 종목을 갖고 가느냐가 시장 차별화의 장세가 될 것이다. 그래서 이 자료도 우리 이베스트에선 이런 종목들을 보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더불어서 이제 quant base의 스타일 이런 것들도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더 이제 종목 자료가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연말까지도 계속 earnings revision ratio가 꺾일 거예요. 그러니까 상향 조정되는 이 그 기업보다 하향 조정되는 기업이 많기 때문에 종목 성별을 통한 알파가 워낙 다양해질 수 있는 시기라는 판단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어서 김윤정 연구원이 어떤 식으로 종목을 받았고 앞으로 업데이트 할지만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고 이 자료는 마치겠습니다.
네, 뭐 앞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거의 대부분 겹치는 내용이 될 것 같은데, 이제 기존의 기업 분석 애널리스트 분들의 담당 coverage 업종별로 top pick을 좀 받고 관련해서 포인트들 받았었고, 이제 추후에 이제 체크 포인트들에 대해서 변동사항이 있거나 혹은 뭐 주가 변동이 컸던 종목들, 뭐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주간으로 좀 꾸준하게 업데이트하고 애널리스트 의견이나 뭐 필요시에는 뭐 기업 IR contact point 등을 활용을 해서 이제 코멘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걸 통해서 이제 종목 내용을 추적을 하고 또 그걸 통해서 이제 시장이나 섹터에 대해서 흐름을 좀 점검할 수 있는 자료로서 활용을 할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. 비상장과 같은 경우는 뭐 주간에 VC deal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혹은 뭐 유니콘 기업이나 이렇게 큰 회사들 관련해서 특별한 이슈가 있었을 경우에 공유할 수 있는 자료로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비상장 기업 같은 경우도 탐방 갔다 온 기업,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마드라스 체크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갔다 온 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유드릴 수 있는 자료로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